안녕하세요. Lion Academy 더스틴 원장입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Hotchkiss boarding school입니다. 아무래도 미국 커네티컷에서 가장 유명한 boarding school 중에 하나일 것 같긴 한데요. 이 academic building부터 시작해서 하치키스는 최고의 명문 보딩이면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Welcome to Lion Academy.
안녕하세요. Lion Academy 더스틴 원장입니다. 오늘은 미국에 있는 명문 boarding school 중에서 전통과 영향력이 가장 깊은 하치키스의 입학 절차에 대해서 완벽하게 정리해드리는 가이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보딩 입시를 처음 준비하시는 부모님들 되게 많기 때문에요. 그분들을 위해서 한번 제작을 갖다가 좀 준비를 했고요. Step by step 가이드로 아주 brief하게 한번 설명을 한번 해보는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제출된 순서가 아니라 학교의 철학, 어떻게 보면 학교의 평가 포인트, 그리고 성공적인 지원 전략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Hotchkiss 같은 경우는 저는 벌써 총 5명을 한번 합격시켰던 경험이 있는데요. 그 연도별로도 되게 많이 하고 많이 있었고 졸업을 시키고 대학교를 갖다 입학했던 학생들도 많이 지켜봤거든요. 근데 Hotchkiss 같은 경우는 조금 약간 special한 학생을 갖다 좀 좋아하는 학교이긴 합니다. 제가 지금 Hotchkiss boarding school 인터뷰를 돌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커네티컷에서 가장 유명한 학교이긴 하고요. 그 다음에 초트, 그 다음에 태프트, 하치키스와 마찬가지로 boarding school의 가장 아름다운 학교라고 하면 하치키스를 갖다 빼놓고 설명할 수 없는데요. 하치키스에 대해서 좀 먼저 그 지원 가이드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일단 하치키스는 1891년에 설립된 미국에 있는 명문 boarding school로서 커네티컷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의 교육 철학 같은 경우는 리더십, integrity, diversity and service부터 시작해서 학생들한테 어떻게 보면 품격과 지성을 갖다 갖춘 리더 양성의 목적을 좀 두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투어를 돌게 되면 그 안에 들어갔을 때 게이트 앞에 딱 나와서 하치키스가 돌아가게 되면 차를 대는 곳이 이렇게 정중앙에 이렇게 쫙 들어가게 되어 있거든요. 하치키스의 교육 철학은 admission을 갖다가 들어가는 순간부터 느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치키스에 투어하다 보면 그 English department 안에 위쪽으로 갔다가 그 위층에 가서 보게 되면 이 하치키스를 설립한 마리아 하치키스에 관련된 정보를 갖다 한번 이 article을 한번 읽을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마리아 Hotchkiss 같은 경우는 단순히 하치키스만 세운 건 아니고요. 예일대학교까지 같이 지원하던 자선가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략적으로 한 600명 이상의 학생 중에서 15%의 학생들이 국제학생이고요. 하치키스는 정말 multicultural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 30여 개의 나라에서 온 학생들로 공동체로 이루어져 있고요. Hotchkiss 같은 경우는 아이비 대학교 진학률이 높긴 한데요. 그리고 동시에 예술, 스포츠, 공공 리더십 영역에서도 되게 균형 있는 교육을 제공하는 학교로 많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Hotchkiss 같은 경우 2026년에 Niche 보딩 랭킹에서 1위를 차지하게 되었거든요. 그만큼 Hotchkiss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단순히 공부를 잘하는 학생보다 어떻게 보면 intellectual curiosity라고 하죠. 그래서 공동체 의식을 갖고 있는 학생을 되게 선호합니다.
Hotchkiss를 지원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첫 번째 스텝 같은 경우는 admission inquiry form을 작성해야 되거든요. 그 inquiry form 같은 경우는 학생의 기본적인 정보뿐만 아니라 학생이 관심 있는 스포츠, activity, extracurricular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academics에 관련된 부분까지도 작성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학생이 관심이 있다고 하면 만약에 music을 갖다 되게 오래 한 학생 같은 경우는 그 music에 대해서 experience부터 시작해서 리더십 포지션, 그 다양한 것을 inquiry form을 갖다 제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폼은 단순히 뭐 기본적인 정보를 넘기는 게 아니라 Hotchkiss에게 내가 이렇게 관심이 있다는 공식적인 의사를 표시하는 게 inquiry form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과정을 완료해야지만 인터뷰 예약하고 그 다음 다양한 이 뉴스레터를 갖다 이메일로 받을 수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더불어서 막 financial aid에 대한 패키지에 관련된 정보도 나오게 되어 있는데 Hotchkiss 같은 경우는 financial aid가 막 international, domestic 지역별로 어떻게 support 되는지에 대해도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는 학교로 유명하고요.
먼저 Hotchkiss의 인터뷰를 들어오게 되셨을 때 부모님들께 좀 알려드리고 싶은 팁이 있는데요. Hotchkiss는 무엇보다 inquiry form에서 처음에 왔었을 때 학생들이 그 demonstrate interest라고 해서 activity list부터 시작해서 되게 많은 내용을 갖다 하나, 예를 들면 스쿼시, music, art 이런 내용들을 inquiry form을 작성하게 돼 있거든요. 그럼 music director, 그 다음에 아트, 골프 이런 기타 다양한 extracurricular activity를 이렇게 체크하는 checkbox가 있는데 Hotchkiss에서 인터뷰를 할 때는 그 checkbox를 꼭 잘 정리하시고 제대로 어떻게 보면 그 학생이 정말 그 passion이 있는 checkbox를 하시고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나중에 Hotchkiss를 합격하게 되면 Hotchkiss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매뉴얼이 좀 잘 되어 있는 학교긴 하거든요. 예를 들면 앤도버랑 Hotchkiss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해서 합격한 학생들이 됐었을 때 5, 6월 지나고 나서 아, 이 학교에서 academic을 어떻게 하고 placement test를 어떻게 보고 do's and don'ts, 그러니까 어떤 걸 하지 말아야 되고 어떤 걸 해야 되는 거, 그리고 student handbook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처음에 보딩을 보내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부모님들께서 약간 고민하시는 경우가 있긴 하거든요. 근데 Hotchkiss 같은 경우는 특히 막 줌 미팅부터 시작해서 이러한 가이드라인이 되게 잘 되어 있는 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합격을 하고 이메일 follow 할 때도 placement test 볼 때도 그리고 처음에 왔었을 때 학교에 들어가자마자 되게 다양한 폼을 제출해야 되거든요. 그러한 폼도 Hotchkiss 같은 경우는 정말 가이드가 아주 되게 이렇게 organize가 잘 된 학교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왔었을 때 inquiry form을 작성하고 그래야지만 인터뷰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으로 이렇게 어플리케이션을 제출하는 순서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Hotchkiss 같은 경우는 특히 예체능에 재능이 있는 학생이라고 하면 되게 어떻게 보면 music director, 그 다음에 art director의 파워가 되게 강한 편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music director 같은 경우는 학생들을 갖다가 막 년도에 학생의 바이올린, 비올라, 다양한 오케스트라에 부족한 학생들의 인원을 직접적으로 학생 admission한테 어필을 해서 그 학생들이 필요한 학생들을 갖다 뽑을 정도로 되게 strong한 파워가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Hotchkiss를 갖다가 예체능 재능이 있는 학생이라고 하면 가장 중요한 거는 inquiry form을 작성하고 나서라도 Visual Performing Arts Interest form을 꼭 작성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특히 또 운동에 특기가 있는 학생이 Hotchkiss에 지원한다고 하면 Athletic Interest Form을 함께 제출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대부분 다 boarding school을 갖다 지원하는데 왔었을 때 inquiry form만 제출하게 되는데 Hotchkiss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예체능, Visual Performing Arts, 그 다음에 Sports Interest Form을 작성해야 되는데 Athletic Interest Form을 작성하려면은 그 되게 디테일한 정보를 넣어야 되긴 하거든요. 이 학생이 얼마 동안 운동을 했고 그 코치들의 리뷰는 어떻고 상은 어떻게 탔는지 정말 다양한 폼을 갖다가 자세히 작성하는 것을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Hotchkiss는 이 정보를 통해서 학생의 강점하고 그 다음에 개성을 아주 그냥 조기에 판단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Hotchkiss를 지원하시는 되게 많은 부모님들께서 이 inquiry form을 작성하는 단계를 갖다가 단순히 그냥 폼을 갖다 작성한다고 생각하게 되는데 Hotchkiss의 admission office 같은 경우는 이런 inquiry 단계부터 시작해서 학생의 어떻게 보면 진정성을 갖다가 아, 어디에 관심이 있는지를 갖다 판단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Hotchkiss를 지원하기에 두 번째 스텝 같은 경우는 인터뷰를 예약해야 됩니다. 인터뷰 및 캠퍼스 투어를 갖다 예약할 수 있는데요. Inquiry form을 갖다 제출했다면 다음 단계는 바로 인터뷰 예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Hotchkiss 같은 경우는 on-campus 인터뷰랑 virtual 인터뷰 두 개를 갖다 제공하기도 하거든요. On-campus 인터뷰 같은 경우는 9월부터 시작해서 12월까지 예약이 가능하고요. Virtual 인터뷰 같은 경우는 8월부터 시작해서 1월 중순까지 어떻게 보면 인터뷰 예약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1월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바빠서 학생들이 Hotchkiss 같은 경우는 1월은 전부 온라인으로 지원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캠퍼스를 직접 방문하고 학교의 분위기를 갖다 체감할 수도 있고 특히 만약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해외에서 지원하는 학생 같은 경우는 virtual 인터뷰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학생들이 동일한 평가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인터뷰를 갖다 virtual 인터뷰를 본다고 해서 학생들에게 어떻게 보면 페널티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Over the place. So golf course starts at around. So this is the second hole. I don't know where the first hole is. I don't play golf, <laughs> but it curve goes all the way around. And so we have 13 dorms.
오.
제가 부모님들하고 대화를 많이 한다고 하면 특히 이런 virtual 인터뷰 하는 것보다 on-campus 인터뷰가 더 유리하지 않냐? 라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되는데요. Hotchkiss 같이 이렇게 tier 1 학교 같은 경우는 인터뷰 같은 경우는 virtual로 인터뷰를 해도 되고요. On-campus로 방문해서 인터뷰를 해도 되는데 둘 다 약간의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페널티는 없으니까요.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인터뷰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영어의 능력보다는 이 학생의 성숙한 태도, 그리고 이 학생의 사고력, 그리고 학생의 가치관의 적합성을 좀 본다고 생각해 보시는 게 좋거든요. Hotchkiss를 갖다 지원하는 상황에서 인터뷰를 한다고 하면 학교의 어떤 질문에 대한 대답보다는요, 이 대화, conversational한 이 대화를 통해서 학생이 내가 어떤 학생인지를 갖다가 표출해서 보여주는 게 더 중요합니다. 내가 인터뷰를 어떻게 잘해야 되는 것보다는요, 내가 누구인가를 갖다 대화를 통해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래서 Hotchkiss 인터뷰를 할 때는 왜 Hotchkiss를 가야 하는가 이런 거에 포커스를 두기보다는요, 내가 어떠한 학생인가를 잘 보여주는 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자신의 이야기를 좀 대화로 풀어가는 훈련을 갖다가 되게 많이 하고 준비하셔서 지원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Hotchkiss를 지원하기 위해서 이제 세 번째 스텝에 대해서는 모든 분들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Standardized Test를 갖다가 봐야 합니다. 그래서 Hotchkiss 같은 경우는 학년별로 어떻게 보면은 requirement가 좀 다르거든요. 9학년부터 시작해서 10학년 학생들 같은 경우는 SSAT 혹은 ISEE를 갖다 제출하라고 되어 있고요. 11학년에서 12학년의 학생들 같은 경우 11에서 12학년 혹은 post graduate라고 하죠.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PSAT나 SAT 그리고 ACT 그리고 SSAT 점수도 받아주는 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지원하는 학생들 같이 international 학생들 같은 경우는 토플과 IELTS랑 그다음에 Duolingo English Test를 갖다가 제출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 학생이 3년 이상 영어로 베이스로 fully immersion class로 이루어진 학생 같은 경우는 이러한 어떻게 보면 international 이러한 토플이나 IELTS를 갖다 waive 해주는 경우가 있긴 한데요. 그거 같은 경우 폼을 작성하시면 waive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Hotchkiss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가급적이면 어떻게 보면 11월에서 12월 사이에 응시를 갖다 가장 하는 게 이상적이거든요. 1월 점수 같은 경우는 가끔씩 지연이 돼서 불이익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요. 시험은 11월부터 시작해서 12월 안에 점수를 갖다가 좀 좋은 점수를 받아놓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Hotchkiss에서 솔직히 말해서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Hotchkiss를 지원하는 데 있어서 SSAT나 뭐 testing score가 되게 높다고 해서 유리한 건 전혀 아니거든요. Hotchkiss 같은 학교들은요. 왜냐면 tier 1 학교들 같은 경우는 SSAT가 뭐 99%에 맞았다고 하더라도 불합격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Hotchkiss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시험 점수보다는 consistency를 갖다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면 SSAT 점수가 조금 낮더라도 예를 들면 주니어 보딩을 다니고 있거나 미국에 있는 유명한 어떻게 보면은 좀 GPA 신용도가 높은 학교를 다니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GPA 상승이 좀 높다고 하면 SSAT가 조금 낮아도 어떻게 보면은 괜찮은데요. 우리나라 international 학생들 같은 경우도 솔직히 말해서 되게 많은 어떻게 보면 SIS나 KIS나 채드윅 이런 학교들의 GPA를 갖다 잘 이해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SSAT를 갖다 99를 맞아야 된다? 이런 얘기를 갖다 많이 듣게 되는데 꼭 그렇지 않다는 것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약간의 일관성이 있는데 이거는 좀 학생마다 다르기 때문에 이건 개인적으로 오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testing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Hotchkiss를 지원하기 위해서 이제 네 번째 스텝이 필요한데요. 그건 바로 이제 Complete the Applicatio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Hotchkiss 같은 경우는 온라인 플랫폼을 작성하거든요. 그래서 Gateway to Prep Schools라고 하는 온라인 원서가 있는데 그 원서를 사용해서 지원을 작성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온라인 어플리케이션의 폼은 총 다섯 개로 나눠져 있는데요. 첫 번째는 Candidate Profile이라고 해서 학생의 정보와 학생의 Basic Interest, 그 다음에 되게 많은 academic 상장, 이거에 관련된 정보를 갖다 넣는 걸 갖다가 Candidate Profile이라고 하고요. 그 두 번째 같은 경우는 Candidate Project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 학생의 에세이랑 그 다음에 다양한 활동에 관련된 걸 갖다 section by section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걸 갖다가 전부 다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Parents Statement라 해서 부모님 에세이를 갖다 쓰는 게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School Record, 성적표를 제출해야 되고, 그리고 난 다음에는 이제 Teachers Recommendation 최소 총 3개를 제출해야 되는데요. English, Math, Science를 갖다 제출해야 되고, Special Talent나 그 다음에 또 athletic 그 코치의 그 추천서를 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Hotchkiss 같은 경우는 특히 지원서의 항목은 단순히 개별적인 이렇게 유닛 문서가 아니라요. 하나의 이야기로 holistic하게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Hotchkiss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추천서, 에세이, 활동 기록 모든 것들이 중요하긴 하지만 이 하나하나 하나의 스토리라인으로 읽히게 만드는 것이 어떻게 보면 합격의 지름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스텝이라고 하면 이제 데드라인인데요. Hotchkiss의 어떻게 보면은 admission timeline의 데드라인 같은 경우는요. Application하고 financial aid 마감 같은 경우는 1월 15일로 되어 있고요. Hotchkiss를 지원하고 난 다음에 결과 발표는 3월 10일, 그리고 난 다음에 등록 마감은 4월 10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터뷰 같은 경우는 9월부터 시작해서 1월 중순까지 인터뷰를 갖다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좀 알려드려야 되는 게 있는데요. 인터뷰에 관련돼서 Thanksgiving 주나 그 winter session, winter break 주에는 인터뷰가 진행되지 않으므로 미리 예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12월 초까지 인터뷰를 마치면 여유롭게 어플리케이션의 추천서와 지원서를 정확하게 어떻게 보면 다 complete 할 수 있고요. 마감 직전에 원서를 제출하는 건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좀 1월 15일이 데드라인이긴 하나 좀 더 빨리 제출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한다고 하면 Hotchkiss를 지원하기 위한 required documents에 대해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본다고 하면 어플리케이션을 온라인으로 게이트웨이를 제출하고, 그리고 application fee를 갖다 제출하고, 그 다음에 학생의 candidate essay, student essay를 제출하고, 부모님의 에세이를 갖다 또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test score는 그 점수를 갖다가 온라인에 들어가서 리포트를 시키면 바로 그 점수가 testing agency에서 학교로 보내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guidance counselor recommendation도 제출해야 되고 트랜스크립 같은 경우는 최근 2년 포함된 성적을 갖다 제출해야 되고 English and Math Teachers Recommendation을 제출해야 되고 그다음에 Personal Recommendation을 갖다 제출하면 됩니다. 그래서 추천서 같은 경우는 학생의 좀 장점을 구체적인 사례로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예를 들면 뭐 학생들 중에서 토론 중에 반대 의견을 갖다 논리적으로 반박해서 팀워크를 이끌었다. 뭐 이러한 내용들이 좀 어떻게 보면 들어가면 좋긴 한데요. 아무래도 입학 사정관은 학생들을 보게 되면 이렇게 정말 다양한 글로만 만나게 되어 있거든요. 따라서 이 글을 통해서 이 학생이 어떤 학생인지 좀 이미지가 그려지도록 이렇게 구체성을 살려야지 좋은 결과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Hotchkiss의 이제 스텝 7으로는 Hotchkiss의 좀 특별한 점이라고 하면 다른 boarding school하고 다르게 supplemental materials를 제출해야 되긴 하거든요. Hotchkiss 같은 경우는 학생의 잠재력과 개성을 보여주는 되게 다양한 추가 자료를 갖다 받는데요. 특히 아트 같은 경우는 슬라이드 룸을 통해서 영상, 사진, 작품, 음악을 갖다가 제출할 수 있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운동을 좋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는 Athletic Interest Form을 갖다가 제출하고 경기 영상도 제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이외에 아츠나 스포츠, 그 다음에 additional information 같은 경우는 admission한테 이메일을 갖다 직접 보내면 됩니다. 이러한 어떻게 보면은 additional optional한 document는 솔직히 말해서 합격을 하는데 필수 요소는 아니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 지원자의 passion하고요. 그리고 얼마만큼 몰입도가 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보완 자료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Boarding school을 지원할 때 또 마지막 스텝이라고 하면 이제 financial aid에 대해서 좀 부모님들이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는데, 미국에서 tax filing을 하고 미국에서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역별로 need based financial aid 시스템을 운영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학교 재정 상황을 갖다 기반으로 해서 학비를 조성하고 Hotchkiss 같은 경우는 35%의 학생들의 재정 지원을 갖다 받고 있는 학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Financial aid application도 1월 15일까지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특히 Hotchkiss 같은 경우는 이런 merit scholarship은 없다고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Hotchkiss의 입학 절차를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는데요. Hotchkiss 같은 경우는 단순히 GPA랑 SSAT test score를 넘어가지고요. 이 학생의 어떻게 보면 호기심, 그 다음에 리더십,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dorm 생활을 하기 때문에 공동체 기여에 대해서 되게 많은 평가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Hotchkiss 같은 경우는 정말 완벽한 학생보다는요, 이 학생이 Hotchkiss에 와서 이 철학에 맞춰서 이 배움의 즐거움을 잃지 않는 학생을 찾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왔었을 때 이렇게 step by step 가이드를 만들어 드리는 이유가 되게 부모님들께서 이 원서를 지원할 때 보면은 그냥 overall하게 전체적으로 보딩의 timeline은 아는데 이 학교별 무엇을 제출하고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순차적으로 쭉쭉쭉 가이드를 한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라이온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컨텐츠 강의 사이트를 구비하고 있거든요. 그곳에서는 학교별로 에세이 가이드, 그리고 인터뷰 가이드 등 정말 되게 많은 컨설팅 강의들이 올라갈 예정이거든요. 그런 것도 같이 참고해 보시면 되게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다음 학교의 그 step by step 가이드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otchkiss의 library 들어가서 보시면 어떤 걸 보실 수 있으시냐면요. 1800년도 때 졸업했던 yearbook까지 순차적으로 다 2024년까지 전부 다 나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되게 오래된 고서들 있잖아요. 500년 정도 된 고서들을 갖다가 Hotchkiss가 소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Hotchkiss에서 소장을 할 때 룸 안에다가 그 되게 많은 고서들이 preserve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시게 되면 아, 이 Hotchkiss가 역사 그리고 영어 그 다음에 humanity 파트에 정말 진심이라는 것을 한번 되게 제대로 알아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건 좀 여담이긴 한데요. Hotchkiss를 합격하기 위해서는 약간 좀 밸런스가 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단순히 공부 잘하는 학생 말고요. 그러니까 단순히 뭐 학생들이 보면 뭐 영어를 잘 English에서 뭐 에세이 competition을 많이 나갔다 이런 거보다는 Hotchkiss 같은 경우 이제 두 가지 색깔을 갖다 한꺼번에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Hotchkiss 같은 경우는 academic으로 되게 strong한 파트도 되게 중요하기도 하고요. Hotchkiss를 합격하기 위해서 전 Hotchkiss를 갖다 되게 많이 합격시켰었거든요. 근데 Hotchkiss를 합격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약간 특징이 있긴 하거든요. 그 admission 담당자는 완벽한 학생을 찾지는 않고요. 되게 그 학생들이 모여서 이 Hotchkiss를 이루는 핏이 맞으면서 들어가야 되긴 하거든요. 그리고 배움을 2차적으로 계속해서 이어지는 걸 갖다가 강조하는 학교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Hotchkiss를 합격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를 갖다 잘 섞어야 되는데 나중에 시간이 되면 그거에 대해서 한번 컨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anks for watching Lion Academy.
Strength is rising.